삼차함수 최고차항 계수 양수입니다. 요 놈이 실수 전체 집합에서 증가하기 위해서는 어, 삼차함수 미분에는 에프프라임엑스가 에프프라임엑스의 부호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도 모든 실수 x에서 다음 성립해야 되는 거죠. 그래야 증가하는 거잖아. 자, 에프프라임엑스는 x의 제곱에 플러스 이에이엑스가 되고 어, 플러스 삼에이 플러스 사라는 요놈이 항상 어, 요놈, 의 그래프 항상 x축보다 위쪽에 이렇게 그려져야 된다 이 말이지. 항상 크거나 같아져야 된단 말은 이차함수 그래프가 항상 x축보다 모든 실수 x에서 항상 성립하기 위해서는 최고차 계수가 양수니까 아래로 볼록한 이런 이차함수 그래프가 항상 x축보다 위쪽에 또는 같아져야 된다고 되니까 판별식이 되는 거죠. 짝수니까 사분의 d 공식이 됩니까? 그놈이 어, 어떻게 됩니까? 반틈의 제곱에 마이너스 에이씨 하면 요 놈이 되는데 요 판별식이 허근을 갖든지 또는 중근이니까 요래 돼야 됩니다. 부동방향이. 요거 인수분해하면 되겠, 되겠네. 자, 그래서 이 차 부등식 풀어주니까 맞죠? 마이너스 일보다는 크거나 같고 a 값은 사보다 작거나 같다 라는 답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원하는 정답이 되겠죠. 요 안에 들어가 있는 정수 a의 개수니까 어, 마이너스 일에서 사까지니까 요거 빼기 요거 더하기 해서 여섯 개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여섯 개가 들어가 있고, 자, 그래프를 뭐, 자꾸 그려보면 쌤 그렇게 해야지. 원래 그래프가 어떻게 생긴지 자꾸 그려봐야 됩니다. 우리가 궁극적으로는 어, 그래프를 분석하고 싶은 거니까. 자, 이 삼차함수 그래프 최고차항 계수 양수인 삼차함수 그래프는 어떻게 생겼습니까? 세 가지 개형이 있죠. 이렇게 생기든지 또는 이렇게 생기든지 이렇게 생겼는데, 실수 전체 집합이 증가한다는 말은 지금 어떤 상황을 말하고 있는 거지? 그렇죠. 요 두 가지 상황이 실수 전체에서 증가하는 상황이고 요거는 안 되는 거지. 요 놈이 주는 정보는 뭐지? 어, 에프프라임엑스가 영 되는 값이 개수잖아요. 요 놈은 에프프라임엑스 영 되는 값이 두 개가 있고 서로 다른, 요 놈은 한 개, 요 놈은 없잖아. 그러니까 에프프라임엑스가 영 되는, 에프프라임엑스가 영 되는 이 차 방정식 해가 영 되는 값이 중근을 갖든지 허근을 가져야 되니까 당연히 이렇게 판별식 쓰고 있는 거죠. 맞지?